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음, 성리학의 입문서, 근사록, 그리고 어, 사서의 사다리가 되는 근사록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희와 여조겸이 무위정사에서 만나서 어, 후학들을 위하여 어, 편찬한 책입니다. 어, 저, 저 주돈이, 또 정호, 정이천, 장제, 행거의 네 사람의 문집이나 글 중에서 아주 중요하고 긴요한 글만 뽑아서 어, 편찬해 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근사록 그 두 번째 권, 이 권에 실려있는 어, 위학편, 위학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지정이 악유소배라 고불능적도 하나니 대솔환제의 자사이용지라 자사적 불능이유위 위흥적이요 용지적 불능이 명각 위자연이니 금이요 외물지심 이구조무물지지면 신은 반감이 색조야니라. 에, 사람의 정인 각자 그 가려움, 각각 그 가릴 배자 가려움 바가 있는지라. 그러므로 그 갈적자, 그 가야 할 길, 그 도에 나아갈 수가 없다 하나니, 대체로, 대솔은 대체로죠. 대체로 걱정한다. 스스로 사사로워지는 것, 스스로 살아, 사사로워짐에 그 지혜를 쓰는 것이 있다. 스스로 사, 사사로, 자신이 사사로워져서 그 지혜를 쓰는데 그것을 병통이 있다. 그 걱정되는 것이 있다 하니, 그 스스로 사사로워진다면은 그 할 수 있는 것, 하는, 하고 있는 것이 흔적 자체에 응할 수가 없, 없을 것이요. 그 지혜를 쓰게 되지면은 음, 밝게 깨달아서 저절로 자연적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없을 것이니 이제 그 외물을 싫어한다. 외물의 마음을 외물을 싫어하는 마음이 음, 악자는 악할 악자인데 이때는 싫어하다 미워하다 할 때는 오자로 읽습니다. 그래서 외물의 마음을 싫어하는 것, 싫어하여서 싫어해서 그 사물이 외물이 없는 지점을 지점을 비추어서 비추려고 한다면 이는 이는 반 거울감 거울감 거울을 반대로 해놨다. 거울을 뒤집어 놓고 뒤집어 놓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깜깜한데 에다가 날 비추어 찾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 거울을 뒤집어 놓고 바로 나오면은 내가 환하게 비치지만은 뒤집어 놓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죠. 비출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 내 마음을 갖다가 바로 놓고 바로 비추어야 한다 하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여괄간기배면 불회기신하야 행기정하야도 불견기니니 맹시여괄 소지자는 위기창야니라. 어, 주역에서 말하기를 주역에서 말하기를 음, 그 등을 갖다가 그 등에 그치게 된다면, 그 등에 그치게 그칠 간잔에 그치게 되진다면은 자기 자신의 몸, 자신 몸을 갖다가 획득하지 못한다 하는 획, 이것을 얻을 수가 없다. 자기 몸을 얻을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등 뒤를 갖다가, 등에 갖다가 그치면 등 뒤를 갖다가 볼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게 되지면은 정원을 거닐어도, 그 정원 뜰을 거닐다 거닐어도 또 사람을 갖다가 볼 수가 없을 것이니라. 사람을 볼 수가 없을 거니라. 근데 음, 맹자가 또한 말하기를 맹시라고 했는데 이게 가로하고 자자를 넣어놨는데 사실은 그냥 맹자입니다. 맹시가 맹자가 성이 맹시지요. 어, 이름이 가가 돼서 맹가가 됩니다. 그런데 역도 역왈도 말하기를 그 지혜를 갖다가 미워하는 자는, 미워하는 까닭인 것은, 까닭은 소가 바소자 까닭 이유죠. 그 지혜를 미워하는 까닭은 그 사람이 천착하기 때문이다. 그 천착하다는 것은 어, 조금 아직 많이 좀 부족한 그런 뜻이 될 것입니다. 어, 여기서 주자는 그 자기 몸을 갖다가 보지 못하고, 자기 몸을 보지 못하고 또 그 사람을 갖다가 보지 못한다는 것. 그 사람, 이것은 확연하게 크게 공정함을 말한 것이다. 그래서 자기 몸을 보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안 보인다. 자기 몸이 잘 보이면은 다른 사람 잘 보인다. 이거는 그렇게 돼야만 하니 그것이 크게 공정함을 말한 것이고, 또 지혜를 갖다가 미워한다. 어, 지혜를 미워한다는, 미워해 까닭은 그것이 천착하기 때문이라는 것. 이것은 어, 뭔가 많이 사욕이 사사로운 욕심이 생겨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사물이 오면은 사물이 눈앞에 탁 오게 되지면 그것에 욕심을 내고 그것을 응하게 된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천착하지 않은 사람들은 좀 여유가 있고 넉넉한 사람, 지혜가 있는 사람은 사물이 와도 이것이 옳은 것인가 또 그런 것인가를 가려서 분별해서 응하고 어, 또 응하지 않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비외 시내는 불량내외지 양망이라 양망적 진역 징연 무사의리라 무사즉정하고 정즉명이니 명즉상하응물지위 이루제야. 에, 그 밖을, 그 바깥을 갖다가 그르다, 아니다, 그르다 하고, 또 그 안을 갖다가 아, 옳다고 하는 것은, 옳다고, 옳다고 하는 것은, 어, 그 내외가, 내외를 모두 있는 것보다 그것과 같지 못하다. 불약한 이것이 낫다. 앞에 여기 그 내외를 그르다, 어, 그 밖을 그르다 하고 안을 옳다고 하는 것, 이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안과 밖을 갖다가 어, 모두 잊는 것이 아니다. 음, 아는 것보다 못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그러니라. 그러니 이 안과 밖을 갖다가 그것을 갖다 잊지 않는 것은 잊지 않으면은 아, 잊지 않으면이 아니고 양망이니까 망 두 가지를 잊다. 안과 밖 그 두 가지를 잊는다는 것은 잊으면은 곧 마음이 징, 맑을 징자네요. 마음이 아주 맑고 깨끗해져서 어, 무사할 것이다. 아, 다른 탈이 없을 것이다. 그것도 음, 마음이 깨끗해가지고 어, 그 아무 탈이 없으면 무사하게 되지면은 어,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되고 그 다음 또 그 마음이 뭐, 안정되면은 마음이 안정되지게 되면은 그 마음이 밝아질 것이니 또 그 마음이 밝아지면은 밝아지면은 어, 오히려 어찌 그 사물의 응함에 사물의 응함에 얽매이겠는가. 얽매이 매일 누자지요. 누, 누제 쌓일 누자도 되지요. 누적되다 할 때 마음에 얽매이겠는가. 그래서 주자는 이 말에 대해서 내외를 갖다가 모두 잊어버린다는 것, 잊는다는 것은 참으로 잊는다는 것이 아니고 한결같이 그 이치를 따라서 어, 안을 옳다 하고 밖을 그르다 하지는 않는 것이다. 내외를 잊는다, 안과 밖을 모두 잊는다고 하는 것은 진짜 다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그것도 이치를 구분해서 이치에 따라서 안을 옳다 또 하고 밖을 그르다 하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다. 성인지희는 이물지당이요 성인지노는 이물지당론이 신은 성인지 희노불개어심이 개어물야라. 시즉성인이 기불응물제야 오득이종외자위비하고 이갱구 제내자야 휘시야리요. 금이자사용시지노로 이시성인 희노지정이면 위여하제리요.
성인의 기뻐하는 것, 성인의 기뻐함은 사물이 당연히 마땅히 기뻐해야 하기 때문이요. 사물은 이 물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음, 기뻐할 것이요. 성인이 그 노여워함은 또 다른 사물, 다른 물들이, 사람들이 당연히 그것을 노여워해야 하기 때문이니 이것은, 이것이는, 이거는 성인이 노여워하고 기뻐하고 노여워하는 것이 하는 그 마음에 달려 있지 않고, 마음에 달려 있지 않고 그 사물에 달려 있는 것이니라. 에, 그러니 그 사물에, 사물에 달려 있는 것이니라. 그는, 어, 이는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성인이, 성인이 어찌 그 사물에, 사물에 응대할 수 있겠는가? 사물에 응하지가 않겠는가? 또 그리고 어찌, 어찌 그것이 밖에서부터, 밖으로부터 오는 것을, 들어오는 것을 그르다고, 어, 그르다고, 위, 위비, 그르다고 하고, 그르다고 하고, 그리고 다시 또 그것이 안에서, 안에 있는 것을, 안에 있는 것을 구하여서 그것을 옳다고 어, 하겠는가, 하겠는가. 이제 그 스스로 사사로이 해서 스스로 사사로이 하고 그 지혜를 갖다가 쓰는, 지혜를, 지혜를 쓰는 그 기뻐하고 노여워하는 것을 가지고서, 가지고서 성인의 기뻐하고 노여워하는 그 올바른 것, 성인이 올바른, 어, 기뻐하고 노여워하는 올바름을 갖다가 발음을 본다면, 볼 수, 비교해 볼 수 있다면은, 비교했든 어찌 이, 어떠하겠는가, 어떠하겠는가. 음. 부인지정이 발이 난제자는 윤노위심하니 재능은 오시에 그만 기노하고 이관리지 시비하면 여가견 가현위 유지부족오요 이여도의 역사가반의니라.
음, 무릇 바르사지요. 부자는 지아비부 장부부 이때는 문장의 어떤 문장 앞에 오, 앞에 오거나 사이에 올 때는 문장을 전환해서 어, 말을 갖다가 시작하는 지점이 됩니다. 바르사. 어, 무릇 사람의 정, 사람의 정이 쉽게 말했어요. 이때는 쉬울 이자, 주역할 때는 바뀔 역자. 쉽게 그것이 발하여서 제재하기를 어렵다. 제재하기가 어려운 것은, 어렵다는 것은 오직 그 노여함이 심하다. 심하니, 음, 제자는 차례 제자인데 이때는 다만 제자가 되겠습니다. 다만, 다만 그 노여울 때에 능히, 다만 능히 그 노여워할 때에, 때에 그 갑자기 그, 그만 급히 그 노여움을 잊어서 바로 그 노여움을 잊고 그 또 이치를 살펴보네요. 이치가 옳고 그른지를 갖다가 관찰한다. 살펴본다면 외물의 유혹, 외물의 유혹, 외물의 유혹이, 유혹이 그 미워함을 부족하게 한다. 그래서 미워하지 이것이 미워할 것이 못됨을 갖다가 못됨을 알 드러난다. 알, 알 현자를 읽게 되네. 알 수 있을 것이요. 알 수 있을 것이요. 그 도에 또 있어서 도에 또 나아가서도 그 생각이 절반 반을 지나칠 것이다. 반을 넘어갈 것이다. 것이니라. 주자는 여기에서 그 노여움을 잊으면은 공정해지고, 노여움을 갖다가 잊게 되면 공정해지고, 또 그 이치를 갖다가 잘 살펴보게 되지면은 순하게 된다. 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후 변화가 심합니다. 아침에는 춥고 또 낮에는 덥고 여름에는 아 참 저녁에는 또 춥고 이렇습니다. 아, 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